김기수 전문가께서요, 또 진심 어린 종목 대응 상담으로 굉장히 유명하시거든요. 오늘 이 기회 절대 놓치지 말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팩트체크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전문가님, 이게 이 잘 가던 종목도 좀 주춤하기도 하고 저 밑에서 안 오를 것 같았던 종목들이 이제 움직이기도 하고 그래서 어느 장단에 진짜 맞춰야 할지 좀 헷갈렸던 장이었는데요.
지난주 금요일 날 제가 이제 그 설명을 드리면서 저희 회원님들은 카카오를 매도했었다는 이야기를 했죠.
네. 네. 맞아요. 예, 기억나요.
예, 그러니까 그 조정을 이번 주에 받은 겁니다. 카카오를 비롯한 플랫폼 관련주들이.
음, 네.
그래서 항상 어떤 좋은 주식도 매번 올라가기만 하는 게 아니잖아요.
네.
그죠?
네.
이제 그런 내용들을 같이 설명해 드릴 거고, 혹시 앵커님 오늘이 무슨 날인지 아세요?
네. 오늘이요? 금요일이요?
아, 그거 말고.
<laughs> 그거 말고요? 전문가님 생신은 아니시죠?
아, 아니죠.
예.
아, 칠월 십칠일 제헌절입니다.
예, 그쵸.
예, 우리가 왜 이야기를 하냐면 주식에 묻혀 살다 보면 또 코로나십구의 생활이 핍박해지고 또 어려워지다 보면 중요한 날, 우리 제오 대 국경일 중에 하나거든요.
네. 네.
근데 휴일이 아니기 때문에 잊어버리고 넘어갈 수가 있는데, 우리 헌법 제일 조 일 항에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이다.
음. 네. 네. 그쵸.
그죠? 어, 일 조 이 항에 어, 대한민국의 모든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나온다라는 이야기가 있듯이 오늘 그런 부분들도 여러분들이 한번 생각해 보시면서 아, 이 주식시장도 또 자본주의의 꽃 아닙니까?
국민의, 네. 어. 네.
이 속에서 살아남고 승리하기 위한 이야기들을 이제부터 시작하도록 합니다. 자, 미국과 중국의 실물 경제지표 여러분들 보셨을 겁니다.
알겠습니다.
그죠? 음, 이 목요일 날 이번 주를 통틀어서 보게 되면 이틀 정도가 시장에 조금 위험스러운 날, 뭐 그렇다, 위험스럽다기보다는 조정을 좀 받은 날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어, 미국 시장이 월요일 날 하락을 했, 급락, 뭐 이 퍼센트 정도 하락을 했는데 뭐 급락은 아니고 하락을 한 부분이 우리 시장 화요일 날 좀 반영이 됐었고, 또 목요일 날, 아, 중국의 지디피 발표 이후에 시장이 급락을 하면서 우리 시장이 어제죠. 어, 하락을 좀 한 모습. 그런데 그것이 매수의 기회였고 오늘 그것이 다시 또 시장이 복원됐습니다. 자, 미국 시장의 지금 도표를 보게 되면, 아, 미국과 중국, 뭐 미국의 도표 산업 생산은 오른쪽 부분은 지난번에 보셨으니까, 그죠? 어, 저 맨 처음 앞부분을 보게 되면 주, 중국의 지디피, 지디피 성장률이 나옵니다. 사실 이번 이, 사분기 지디피, 지디피 성장률이 예상보다도 상장, 상당히 좋은 삼 점 이 퍼센트가 나왔죠. 그래서 중국 시장이 올라야 되는데, 그죠? 사실은 떨어졌죠. 그죠? 아, 목요일 날 아, 급락을 했습니다. 사 점 오 퍼센트 정도 급락을 했어요. 이제 여기 중국 지디피가 양호함에도 불구하고 왜 중국 시장은 조정을 보였느냐? 그죠? 그래서 제가 아, 이 부분에 대한 부분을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중국 시장이 목요일 날 급락을 하면서 우리 시장에게도 오후장에 계속해서 하락 흐름으로 갔었었는데 실제 네 가지 정도로 압축해서 볼 수가 있습니다. 미국과 중국의 갈등이 계속 지속되었고 또 수급적으로 에스엠아이씨, 이게 반도체 기업이죠. 중국에서 지금 반도체 굴기를 외치면서 아, 심혈을 기울이고 있는 기업, 이 에스엠아이씨가 상, 상해 종합시장에 상장을 하면서 약 이백사십팔 퍼센트 정도 급등했습니다. 이쪽으로 자금이 엄청 밀린 수급적 요인도 있었고, 두 번째는 이, 사분기 지디피가 긍정적으로 발표하다 보니까, 그죠? 앞으로 경기 부양의 속도가 다소 늦춰지는 거 아니냐라고 하는 의문, 뭐 이런 부분들. 세 번째는 또 중국 시장이 아, 조금 전에 그 차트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 삼천 포인트에서 삼천오백 포인트까지 다이렉트로 올라왔잖아요. 그죠? 아, 그 과속에 대한 우려, 그래서 아, 신용을 제한할 것이다. 제한을 일부 하겠다. 뭐 이런 이야기, 그리고 그 속에서 소비 지표가 부진했다라고 하는 부분, 이런 부분들로 어, 안 좋은 뉴스가 나온 게 중국 시장의 모습이었고, 또 은행의 뱅크런 관련 악재 뉴스들이 또 나왔었던 부분입니다. 그런데 중국의 소비 지표와 관련된 부분에 있어서 살펴보게 되면 실질적으로 중국의 소비 부분에 있어서 가전이라든지 화장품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은 일정 정도 뭐 두 자릿수 이상 회복을 했고, 이제 중국 시장에서 회복하지 못했던 부분이 뭐예요? 자동차 부분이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이 일정 정도 자동차 부분까지 만회가 되면, 어, 궁극적으로 이 소비 지표가 그렇게 나쁘지 않다. 중국 시장의 조정은 단순히 속도 조절일 뿐이지 중국 경기 부양은 계속될 것이라는 걸 여러분들이 참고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런 가운데 오늘 뭐 미국 시장이 어제 하락을 했지만 당연히 오늘 우리 시장은 반등해야 될 타이밍이었고, 그 속에서 외인들이 현선물 매수하는 흐름을 보여준 가운데 오후에 또 대통령의 발언이 있었었죠. 아, 주식 양도세 이중과세와 관련돼서 일정 정도 뭐 개정을 해야 되지 않겠느냐. 뭐 제가 한 몇 주 전에도 여러분들께 말씀드린 것처럼 왜 개인 투자가에게만 이중과세를 하느냐. 이건 형평성에도 어긋나고 이 중, 뭐 이 서민들이, 그죠? 서민들이 재산을 늘릴 수 있는 수단 부분이 부동산도 막혀 있고 이제는 주식시장까지 이런 세제로 막혀 있다면 정말 어떻게 살라는 겁니까? 그죠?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아, 이 투자가들, 개인 투자가들을 위한 좋은 이야기가 다음 주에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런 가운데에 사실은 한국판 뉴딜 종합 부분, 이 부분도 어, 칠월 십사일 화요일 날 나왔었죠. 그런데 사실 이 내용은 그 전에 단발성으로 다 나왔던 내용들입니다. 그죠? 파이브지라든지 수소, 수소, 전 수소차 관련 부분, 그린 뉴딜 관련 부분, 뭐 신재생에너지 관련 부분, 뭐 전체적인 부분이 이전에 나왔었기 때문에 파급 효과는 그렇게 크지 않았던 부분이지만 또 그 속에서 규제 개선이라든지 규, 구체적인 방안 뭐 이런 부분들이 다소 미흡했었다라고 하는 어, 부분, 뭐 이런 부분들이 또 아쉬웠었지만 여기에서 우리가 다시 한번 되새길 부분은 결국 최고의 언택 수혜지는 파이브지다라는 부분을 다시 한번 공통 분모로 찾아볼 수 있었던 부분이었습니다. 사실 파이브지 뭐 이 부분, 이 지금 도, 이 그림은 아, 삼성전자에서 이야기하는 식스지, 그죠? 아, 파이브지보다 오십 배 빠른 부분을 지금 개발하고 있다. 뭐 이런 부분들은 사실 식스지까지 되게 되면 브이알 이 가상현실, 거기에 또 에이알 이 증강현실 이런 부분들을 다 복합적으로 어, 완성시키는 확장현실, 그리고 또 홀로그램과 같은 멀티미디어 부분을 서비스가 서비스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 되기 때문에 아, 뭐 이 한마디로 얘기하면 통신의 고속도로죠. 그렇기 때문에 지난주에도 지지난주에도 계속해서 파이브지 쪽 라인 부분을 여러분들이 집중해서 보셔야 된다 이런 말씀을 드렸는데 다음 주도 역시 파이브지 쪽에 중심을 갖고 지켜보실 필요가 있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런 가운데 제가 이제 여러분들에게 매번 이야기했었던, 그죠? 아, 플랫폼과 또 핀테크라든지 이차전지 뭐 이런 주도 섹터들, 음식료라든지 또 이 게임 관련주 이런 부분들이 이번 주에는 대부분 다 조정을 보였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강력하게 메시지를 언급하기 위해서 카카오를 이익 실현했다라는 말씀을 드렸던 이유도 그런 부분입니다. 일정 정도 조정이 나올 타이밍이었기 때문에. 자, 그런데 여기서 그렇다고 해서 주도 섹터가 변할 것이냐? 저는 그렇게 보지 않습니다. 다음 주는 주도 섹터주가 밀리면 이제 다음 주부터는 본격적으로 매수를 해도 되는 구간에 진입했다. 다만 그 가격 내 가격 조정은 이번 주로 어느 정도 마무리된 부분이지만 기간 조정이 남아있다는 것도 염두에 두면서 접근할 필요가 있습니다. 자, 나스닥 모습입니다. 뭐 이미 일만 포인트 넘은 거 유월 달에 이미 일만 포인트가 넘었죠. 천구백칠십일 년 나스닥이 뭐 개장한 이후로 일만 포인트를 돌파한 시대, 이게 price to dream ratio 시대, 그러니까 PDR 시대가 진입했다라는 부분입니다. 기존 피이알로는 설명하기 어려운 부분이죠. 사실 이 부분을 보게 되면 기존 PER 부분과, 그죠? 지금의 PER 부분으로 보게 되면 사실 아, 비교가 불가한데, 그런 부분들 속에서 왜 이러한 부분들에게 더 주도 섹터들에게 더 과한 프리미엄을 주느냐, 그 부분에 대해서는 지난번에도 여러분들께 이런 말씀을 드렸었죠. 그죠? 음. 코로나와 Nifty fifty, 그죠? 아, 천구백육십구 년도와 천구백칠십삼 년도에 Nifty fifty 장세로 오십여 개 종목이 상승하던 그 타임과 유사하다라는 이야기를 했었고, 그런 가운데에 아까 드림이라는 부분, PDR 부분의 이 드림이라는 부분, 꿈이라고 하는 부분에 더 뭐예요? 프리미엄을 주는 시대가 지금 진행되고 있, 있다라고 하는 부분인데, 이런 부분에서 우리가 곰곰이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주식시장은 미래에 대한 가치 부분을 증폭시키는 데에 프리미엄을 주는 게 미, 이 주식시장입니다. 우리의 삶이 어떠한 변화를 보일 것이냐 하는 부분에 더 프리미엄을 준다는 거죠. 사실 애플 투가 출시했을 때 그때 피씨 시대의 개막이 알려졌었고, 그럼으로 인해서 일하는 부분, 그전에는 문서로 작성하던 게 다 컴퓨터로 일하는 방식이 바뀌었었던 부분이었고, 또 아이폰이 나오면서 손안의 피씨, 그죠? 피씨를 들고 다니는 이 부분이 나왔었던 기술의 혁명이 이루어졌었던 부분, 또 그 다음에는 아이패드와 에어팟 프로, 그죠? 콩나물 이 귀에다 꽂는 이 부분, 이것도 그죠? 우리 시대의 변화, 혁신의 아이콘이라고 할 수가 있는 부분이죠. 자, 그러면 애플은 그 이후에는 어떠한 세상을 꿈꾸고 있는지 우리가 고민해 봐야 되는 부분이겠죠. 그래서 애플이 무엇을 준비하고 있느냐, 저는 그 다음 부분이 애플 글래스라고 봅니다. 그죠? 안경을 통해서, 그죠? 이제는 휴대폰이야, 휴대폰 부분을 이 눈으로 다 지각하면서 감각적으로 느끼는, 그러니까 우리, 우리 사람의 기억은, 그죠? 잊어버릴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안경 글래스를 끼고 지켜보게 되면 뭐 여러분들이 갑자기 어디에다 놨다 놓았는지 물건을 찾는 부분도 이미 글래스로 다 한번 지나갔었기 때문에 다 찾아낼 수 있다는 거죠. 그러한 부분들의 시대가 올 가능성이 높다. 왜냐? 애플이 이미 지난 사월에 넥스트 브이알을 인수하면서 그런 세상을 꿈꾸고 있다라고 하는 부분입니다. 우리가 경험하지 못한 세상을 꿈꾸는 기업에게 프리미엄을 더 주고 있는 게 지금 이 시대의 나스닥의 움직임입니다. 또 거기다가 저, 어, 테슬라입니다. 테슬라도 역시 마찬가지. 뭐 테슬라 어제 삼 퍼센트 떨어져서 조정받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우리 이차 전지들 아침에 약세 보이다가 다 오후장에는 아래꼬리 달고 올라왔죠. 테슬라가 엄청나게 올라와서 그만큼의 조정도 안 보이면 어떻게 합니까? 그죠? 주식이 맨날 에베레스트산 꼭대기까지, 아니, 꼭대기까지 다이렉트로 계속 가서 하늘 끝까지 올라가는 것이 주식이 아닙니다. 중간중간 파동을 그리고 그 파동 속에서 뭐예요? 손바뀜이 일어나고 더 올라간다라고 확신하는 사람들과 아니다, 여기가 고점이다라고 이야기하는 사람과의 충돌, 이것이 손바뀜으로 이루어지면서 그 격정의 벽을 타고 오르는 것 또한 주식이고 또 거기에서 실패하게 되면 떨어지는 것 또한 주식이라는 것을 볼 필요가 있는데, 자, 아까 이야기했던 애플과 테슬라에게서 우리는 그들이 기존 산업에서 새로운 생태계를 구축하는 게임 체인저로서의 역할을 여태까지 보아왔고 앞으로의 미래도 그러할 것이라고 바라보고 있기 때문에 꿈에 대한, 꿈이 현실로 다가오는 것에 대한 프리미엄을 주고 있다라고 하는 부분을 여러분들이 염두에 두셔야 된다. 자, 결국 테슬라, 우리가 일반적으로 기업은 영업이익이죠. 그죠? 기업의 이익의 추구입니다. 그런데 테슬라는 기업의 성장과 이익 추구가 아니라 환경오염이라든지 이런 글로벌 이슈에 대한 해소, 이런 부분들이 회사의 목적이에요. 그러면서 신재생에너지, 신재생 에너지라든지, 그죠? 뭐 전기차라든지 이런 환경과 관련된 부분 여러 가지 다양한 분야에서, 그죠? 사적 추구가 아닌 공적 이익을 위한 노력하고 있는 기업이기 때문에 그 기업에게 미래 가치를 넘어서 더 큰 꿈의 가치를 주고 있다는 부분도 여러분들이 기억하실 필요가 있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아, 벌써, 벌써 십구 분이네요. 그죠? 아, 이제 일 분밖에, 일 분밖에 안 남았는데 지난번에 얘기했던 자연스러운 기술혁명은 없다라고 하는 부분이죠. 이건 지난번에 제 설명했으니까 넘어가고, 버블 버블이라고 자꾸 이야기하는데 버블이 아닙니다. 아이티 버블 이천 년 천구백구십구 년까지 우리 시장이 그리고 또 미국 시장이 급등했었던 그때와 지금을 비교하면 삼분의 일 수준까지밖에 안 된다라고 하는 부분이고, 그것이 왼쪽 표, 오른쪽 표를 보게 되면 그, 그 당시 아이티 버블이 있었을 때 당시의 이익과 지금의 이익 흐름이 틀리다라고 하는 부분. 그리고 여러분들께 한 번 더 이야기를 하게 되면 금리 정책도 그때와 틀린 저금리, 제로금리 시대라고 하는 부분. 이러한 부분들 속에서 하나 피디알 시대에서 우려 요인이라고 했었던 부분이 디지털 부과, 디지털세 부과와 그리고 또 바이든의 그 당선 가능성 높은 부분, 이런 부분이 우려 요인이었다라고 보시면 되고, 다음 주 부분에 있어서는 여러 가지 뭐예요?
실적 발표가 있습니다. 뭐 테슬라의 실적 발표가 이십이 일 있는데 그 타임 부분, 뭐 여러 가지 부분들 여러분들 한번 고민해 보시고 이 부분들은 방송 자료를 여러분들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음, 알겠습니다. 오늘도 정말 많은 준비를 해주셔가지고요. 아, 도움 많이 받으신 분들 참 많으셨을 거라는 생각이 드는데 아까 전에 어휴 벌써 십구 분이네요 라고 얘기를 해주셔가지고 어, 우리 전문가님께서 시간을 참 많이 이렇게 쪼, 쪼들리고 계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아, 빨리빨리 한다고 해도 이게 그거네요.
전문가님, 예. 하실 말씀이 많으시죠.
<laughs> 예.
네. 그래서 잠시 후 밤 열한 시에 무료 방송 또 진행해 주시잖아요.
예.
어떤 내용 저희가 좀 더 들어볼 수 있을까요?
예, 맞습니다. 아까 조금 전에 이야기했었던 우리가 PDR 시대와 걸맞는 투자 방법, 그죠?
음.
그러니까 조정을 받을 땐 조정을 받게 좀 냅두고 그런 가운데에서 어, 섹터 순환 흐름들을 맞춰가는 방법, 그런 부분들에 대한 이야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